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경상남도의 여섯 번째 지역인 김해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해시는 경상남도 동남부에 있는 인구 오십삼만 명의 도시이고 남동쪽으로는 부산시에 접하고 있습니다. 김해시에는 바다의 자가 들어가는데 과거엔 바다를 끼고 있었지만 바다와 만나는 지역들이 모두 부산에 편입되어 내륙지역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가야, 신라 시절에 쇠가 바다처럼 많이 난다고 하여 쇠김자를 써 김해라고 이름 붙은 것입니다. 김해시는 가야의 시조 수로왕이 세운 금관가야의 수도였습니다. 수로왕은 사십이 년 구지봉에 내려왔다고 하는데 구지봉이란 이름은 산 모양이 거북이를 닮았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당시 이 지역을 다스리던 촌장과 백성들이 구지가를 부르며 춤을 추자 하늘에서 황금 상자가 내려왔고 상자에 든 알 여섯 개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각각 여섯 가야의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가장 먼저 태어난 수로왕이 금관국의 시조가 됐습니다. 금관가야에서 나는 철은 주변국에 팔러가기에 유리했으며 고구려와 신라의 위협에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금관가야가 쇠락하는데 그 원인을 해수면의 하강과 낙동강 하구의 퇴적으로 배후습지로 변하자 김해가 항구 기능을 상실해 무역로에서 밀려나 버린 것에서 찾기도 하고 바다를 낀 지형도 무용지물이 되어 신라와 고구려의 공격을 방어하기 힘들어졌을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금관가야는 오백삼십이 년 신라 법흥왕 때 멸망한 뒤로 금관군이 되었습니다. 육백팔십 년 문무왕 때는 광역시에 해당하는 오서경 중 하나로 금관소경이 되었고 칠백오십칠 년 경덕왕 때 김해경으로 개칭됐습니다. 고려 초기에는 김주 등으로 불렸는데 이후 김해부, 임해현으로 잇따라 격하되다가 임해군으로 승격했습니다. 조선시대에 선조에 맏아들이자 광해군의 친형인 임해군의 봉호가 여기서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 조선말 천팔백구십육 년 십삼 도제가 시행되면서 경상남도 김해군이 되었습니다. 김해군에는 비닐하우스가 처음 설치된 곳인데 농부 박해수가 직접 일본의 영농서적과 잡지를 탐독하며 노하우를 얻은 후 천구백오십팔 년 한지에 기름을 먹이는 방법을 도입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육십 년에 농업용 비닐이 국내에 생산되기 시작하면서 비닐하우스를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에 들어 천구백팔십일 년 김해읍이 김해시로 승격됐으며 천구백팔십구 년 김해군 가락면과 녹산면이 부산 북구에 편입되어 김해군은 더 이상 바다에 접하지 않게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전국 도농통합으로 인해 김해시와 김해군이 다시 하나가 되어 김해시가 되었습니다.
김해시 진영읍은 풍수지리설에 따라 군사들의 진영이라는 형국에서 이름 지어졌다고 합니다. 진영읍 출신 인물로는 영부인 손명숙, 노무현 대통령, 개그맨 양상국이 있습니다. 이번 편은 경상남도의 여섯 번째 지역인 김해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